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굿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2747원, 전일 대비 1.78% 지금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2750원, 저가는 2686원. 자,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뭐 체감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며칠 계속 이런 식이었죠. 누군가 올리긴 하는데 쉽게 위로 또 뚫지를 못한다. 지금 딱 그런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체 시장 분위기는 어떠냐. 지금 비트코인도 약간 반등을 하고 있고요. 1.51% 상승을 하면서 자, 1억 3천만 원대를 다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도 1.89% 435만 원대를 회복을 했는데, 게다가 한국 증시도 지금 0.51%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까지 보면 나쁘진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죠? 바로 공포지수죠. 아직도 20의 극심한 공포 단계예요. 게다가 지금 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XRP가 계속 내려오다가 오늘 다시 살짝 반등한 수준. 자, 그런데 오늘 고점이 얼마였죠? 2750원이었죠. 자, 근데 여기가 단기 5일선, 이동평균선 자리가 2760원 부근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맞고 지금 다시 밀렸다는 거. 결국은 단기 매물대에 부딪히면서 올라가려다 말았다. 자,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지금 뭐가 있죠? 볼린저 밴드 하단이 있죠. 자, 이게 2634원입니다. 자, 이게 뭐죠? 기술적으로 더 떨어지면은 여기쯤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물론 여기까지 또 빠지게 되면은 심리 자체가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딱 보면 확신 있는 거래가 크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차트가 불안한데 ETF 쪽에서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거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데 지금 미국 XRP 현물 ETF 지금 연일 순유입 중이죠. 자, 12월 24일 기준으로도 1193만 달러나 들어왔고요. 자, 누적 기준 지금 11억 4천만 달러입니다. 자, 이 말이 뭐예요? 시장 전체가 겁을 먹고는 있지만 ETF를 통해서 들어오는 기관돈은 계속 쌓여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죠. 11월 14일부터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거의 매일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 자, 심지어 자, 24일 당일 현물 가격보다 살짝 높았어요. 자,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건 이 가격이라도 매수하고 싶다. 자, 이런 수요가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근데 이게 차트만 보게 되면은 잘 보이진 않는 흐름입니다. 게다가 지금 미국 연준이 400억 달러, 자, 약 55조 원 정도의 국채 매입 계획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게 표면적으로는 은행 자금의 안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이걸 스텔스, 양적 완화, 이걸 QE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표면적으로 아무 일 없는 듯. 자, 그런데 실제로 돈을 계속 푸는 정책이라는 거죠. 자, 옛날에 우리가 봤던 진짜 양적 완화는요, 한 달에 8천억 달러씩 뿌리던 시절도 있었죠. 자, 지금 그때보다 작지만 매달 꾸준히 돈을 풀고 있다. 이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돈이 어디로 가냐? 자, 은행, 주식, 금, 코인. 자, 시장 전체가 지금 불안하면서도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폭등은 없지만 바닥도 쉽게 깨지지 않는 구간. 지금 XRP도 딱 이 흐름 안에 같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하락이 깊어지진 않지만 계속 위로 올라가려다 막히고 아래로 가면 ETF가 다시 방어해주고, 이게 지금 보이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 흐름을 보시고 나셨으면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지금 리플이 눌리는 이유는 리플 자체 때문이 아니겠죠. 시장 전체가 잠깐 멈춰서 다시 숨을 고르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요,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 어느 시점에서 자금이 움직이는지 이걸 먼저 체크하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다 챙겨보는 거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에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돌아와서 자, 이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XRP 선물 시장에서 미결제 약정 2024년 저점으로 투기 종료가 임박했다. 자, 이 미결제 약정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이거 쉽게 말씀드리면은 돈을 걸고 아직 결제가 되지 않은 포지션을 얘기해요. 그렇다는 건 지금도 베팅 중인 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게 원래는 10억 달러 넘게 잡혀 있었는데 지금은 4억 5천만 달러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게 2024년 말 이후 최저 수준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럼 무슨 뜻이죠? 레버리지를 끼고 단타를 치던 이 세력들, 자, 이 세력들이 전부 빠져버렸다는 얘기겠죠. 자, 소위 말하는 투기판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진짜 현물 수요랑 진짜 매수 의지만 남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게 당장은요, 조용해서 심심한 흐름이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시장을 다시 처음부터 단단히 짜고 있다. 자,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2022년 이후에 최고의 기회가 올 수 있다. 자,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왜냐? 투기 거품이 다 빠졌기 때문에. 자, 지금은 거품 리스크가 2022년 이래 최고의 회복 구간에 진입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쓸데없는 과열은 없고 실질적인 수요만 남았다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무슨 급락이 나오고 패닉셀하고 그런 급박한 장이 아니라 진짜 매수하고 싶은 사람만 남아서 바닥에서 차곡차곡 다시 모아가는 그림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로 누가 모으고 있을까? 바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또 ETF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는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자, 그런데 XRP에서만 계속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뜻하는 게 뭐죠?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비중을 바꾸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 이걸 전문 용어로 rebalancing이라고 합니다. 자, 기존에 너무 많이 들고 있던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줄이고 성장성이 있는 알트코인으로 일부 자금을 이동하는 거. 그리고 대표적인 게 바로 XRP와 솔라나로 이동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미 많이 오른 것 같고 XRP는 아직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걸 다시 또 담아보자. 자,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거래소에서 XRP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자, 바이낸스에서 XRP 보유량이 줄었는데 지금 26억 6천만 개 수준. 자, 이게 올해 최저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람들이 팔려고 빼는 게 아니고요. 지갑으로 옮기려는 흐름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뭐죠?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거래소에 두면은 언제든지 매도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지갑으로 옮긴다는 건 장기 보유하려는 이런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미가 무서워서 던질 때는요, 진짜 큰 손들은 이렇게 쓸어 담아서 자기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거래소에서 물량이 빠지면 어떻게 되냐? 자, 나중에 누가 사겠다고 할 때 살 물건이 없겠죠. 이게 바로 공급 충격이고요. 그게 바로 급등의 트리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선 눈치 빠른 분들은 바로 감이 오셨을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는 어떤 신호가 나올지, 어느 시점에서 자금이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를 해두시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게 뭐다? 바로 기준과 정보다. 자, 기준이 없으면 공포에 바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자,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